예, 아이디에스의 이우동 부사장입니다. 저희 회사는 이천십일 년도에 이제 설립한 회사고요. 어, 주로 이제 지리정보 시스템, 어, 용역 사업하고 그다음에 솔루션 사업을 주로 하고 있고요. 공공 부분과 민간 부분으로 저희가 나눠질 수 있는데, 공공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산림청 산림재해 통합관리체계 사업에 어, 산림공간정보 관리자 서비스의 에, 파트를 맡고 있고요. 민간 부분은 이제 도시가스 어, 부분에 대해서 모바일, 어, 지아이에스, 어, 개발하고 그 다음에 관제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서 만든 아이지아이에스라는 솔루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지아이에스 솔루션은 보통 이제 지리정보 시스템에 대한 구축에 관련된 솔루션이고요. 어, 쉽게 얘기하면 기존에 이제 외산 제품 아크지아이에스라고 보통 많이 알고 계신데, 아크지아이에스의 대체 프로그램으로 어, 지금 개발이 됐고, 거기에 대한, 어, 성능이나 거기에 관련돼서는 이제, 어, 항척회사에, 국내 항척회사에 이제 납품을, 어, 한 상태입니다. 그 보통 이제 지-, 지리정보 시스템의 구축을 위한 어떤 이제 사용자 쪽에서 봤을 때는 저희 회사, 어, 제품은 굉장히 쉽고 편리하게, 어, 사용할 수가 있고, 어, 아크지아이에스나 이런 대체품으로서 간단하게, 어, 한 시간 정도 교육을 받으면 전문가 수준으로, 어, 디비 구축을 할 수 있는, 어, 어, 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